안녕하세요. 지인쌤입니다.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습니다. 아, 이제 임장 가기 좋은 날씨가 아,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살펴볼 지역은 경기도 광명시입니다. 광명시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건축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지역인 거죠. 어, 그래서 광명시를 한번 경매 사건과 시장 흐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케이비에서 진행되고 있는 케이비 주택가격 지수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전국에서 가장 지금 지수가 어, 기준이 되는 날짜는 보시는 것처럼 이십이 년 일월 십일입니다. 요게 이제 백인 거죠. 백 기준으로 가장 지수값이 많이 떨어지고 있는 지역이 어, 일 등이 세종입니다. 세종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삼 점 오팔 아, 떨어졌고요. 변동이 돼, 변동성이 있고, 그 다음에 경기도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이 점 칠팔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국에서 두 번째로 어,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는 지역인 거죠. 어, 경기도, 지금 제가 오늘 볼 지역이 광명시죠. 광명시 같은 경우에 지금 경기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도가 지금 두 번째로 하락, 어, 지수가 높은 지역이고, 그러면 경기도 안에서는 어떤 지역들이 이제 가장 많이 떨어지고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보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볼 지역, 광명시인 거죠. 광명시가 무려 평균이 이 점 칠팔 퍼센트인데 거의 두 배 가까운, 어, 지금 변동성이 보이는 거죠. 마이너스 오 점 영사입니다. 그리고, 어, 수원에 있는 장안구가 사 점 일삼이고요. 그 다음에 김포, 동안구 이런 형식인데, 그러면 광명시가 지금 가장 많이 떨어지고 있다. 그럼 광명시가 왜 떨어지는지 한번 시장 흐름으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요 표 같은 경우는 지금 평당 가격으로, 어, 경기도에 있는 아이들을 분위를 매겨봤습니다. 그래서 오 분위를 매겼는데 가장, 어, 상위 이십 퍼센트가 오 분입니다. 오 분위가 지금 속해져 있는 지역이 여기까지인 거죠. 어, 그러니까, 어, 성남시 분당구가 가장 평당 가격이 높은 얼마입니까? 지금 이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삼천칠백칠십일만 원의 평당 가격인 거고요. 광명시도 지금 오 분위에 들어갑니다. 아, 보시는 것처럼 이천삼백삼십구만 원인 거죠. 아, 그래서 오 분위 안에는 경기도 안양시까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광명 같은 경우는 오 분위에 지금 이제 중간 정도보다 조금 떨어져 있는 그 정도의 위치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최근에 지금 거의 뭐 한 십 일 기준으로 봤을 때도 지금 영 점 오 마이너스 됐고, 그리고 전세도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일로 좀 떨어지고 있는 형태인 거죠. 그리고, 어, 수급 지수를, 수급 상태를 보게 되면 적정 수요량 대비 퍼센테이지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뒤에서도 보겠지만 지금 광명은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백오십팔 점 사 퍼센트로 거의 적정 수요량의 거의 이 점 오 배 정도가 들어온다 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인 겁니다.
그러면 지금 아까 케이비에서 봤던 이십이 년 일월 달부터, 그러니까 이 요때부터 지금 시장이 많이 좀 조정을 받았는데 요때부터 얼만큼 떨어졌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부동산 지인의 시세 기준입니다. 광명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십이 점 사 퍼센트 매매 가격이 떨어진 겁니다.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인근에 있는 서울에 있는 금천구 어, 마이너스 십일 점 구 퍼센트, 그 다음에 어, 아래로 있는 시흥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십일 점 육 퍼센트, 광명과 좀 비슷한 것 같네요. 그런데 상대적으로 서울에 있는 구로구라든지 금천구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좀 덜 떨어졌다라고 보이는 거고요. 어, 전세도 한번 볼까요? 전세 같은 경우도 지금 마이너스 이십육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매매보다 지금 더 지금 전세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이고요. 아, 시흥은 더 심각합니다. 시흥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삼십이 점 삼 퍼센트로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도 지금 전세 가격 하락폭이 보니까 매매는 생각보다는 아직 거래가 안 돼서 그런지 지금 안 잡혀 있는 상태고, 덜 잡혀 있는 거 상태고, 어, 그런데 매매 같은 경우, 전세 같은 경우는 구로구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금천구 이십, 마이너스 이 점 구, 이십 점 구 퍼센트 좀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최근에 우리가 거래로 시장이 살아나는지를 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일월 달 우리 거래량을 좀 볼 건데요. 이십삼, 이십삼 년 일월 달 같은 경우는 지금 수집일이, 어, 이월 이십일일 기준인 거죠. 이십일일까지 수집된 이제, 어, 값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월 이십팔일이니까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거의 한 칠, 팔십 퍼센트 정도 수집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형태이죠. 그 속에서 가장 거래 비율이 높은 데가 지금, 어, 성남시 수정구입니다. 수정구가 육십오 퍼센트. 아, 조금 거래 비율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 다음 평택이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아, 그래서 광, 광명시 같은 경우는 저기 삼십, 이십삼 등입니다. 이십삼 등이어서 보니까 이십육 점 구 퍼센트 아직도 어, 삼분의 일도 지금 거래가 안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근데 반면에 지금 전세 비율은 팔십일 퍼센트로 좀 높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형태이고, 그다음에 옆에는 매물 생존 기일입니다. 그래서 매물이 인터넷상에 등록돼서 팔려 나가기까지의 기간을 이제 평균을 낸 건데, 아, 지금 가장 짧아지고 있는 지역이 양주입니다. 양주시 같은 경우는 물량이 많았던 지역인데, 어, 최근에 지금 가격이 좀 조정되면서 좀 거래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육 점 오 일이고요. 그 다음에 아까 여기 거래 비율이 가장 높았던 수성구가 이십육 점, 이십육 점 구 일이죠. 어, 그러니까 이제 등록돼서 평균적으로 이제 수성구에 이십육 점 구 일 정도 되면 매물이 팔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광명시 같은 경우는 이십칠 점 사 일입니다. 그러니까 뭐, 어, 지금 그래도 뭐 많이 팔린다. <laughs> 그냥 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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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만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특이점은 지금 이월 달에 들어와서 조금 이제 짧아지고 있다는 게 보이시죠? 아, 요거는 지금, 어, 십일월, 작년 십일월 일일 기준, 십일월 일일, 십일월 십일일, 십일월 이십일일인데 이월 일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전체적으로 어, 매물 생존기일이 이제 일월 달보다도 대비도 좀 짧아졌고, 어, 그래서 아, 이월 달 같은 경우는 이제 보금자리, 특례 보금자리론도 그렇고 지금 가격도 조정되고 두 가지 요인에 의해서 매물들이 조금 급매들이 좀 소진이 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우리가 물량을 지금 봐야 되겠죠. 물량을 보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제 서울 구로구, 금천구, 광명, 시흥 이렇게 연접지에 있는 지역들을 좀 살펴보는데, 광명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오 년도에 물량이 많아요. 이십오 년도에 물량이 많고 이십육 년도는 아직 확장된 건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근데 이십삼 년, 이십사 년도에 물량이 없기 때문에 전세는 조금, 어, 빠지지 않을까라 좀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광명 같은 경우는 어, 기본적으로 정비 사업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사업 진행 단계에서 철거, 철거를 하고 그 다음에 시공을 하고 있는 사업장들이 분양을 하지 않는 사업장들이 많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부동산지인 프리미엄에 있는 정보인데, 어, 청약홈에서 분양하지 않았다 이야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공하고 철거를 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은 집을 짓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아이들은 어, 보시는 것처럼 입주 예정 일자가 이천이십사 년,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뭐 이런 형태로 어, 생각보다 지금 빠르게 입주가 잡힐 수 있는 거죠. 그 물량들을 합해보니까 대략 한 만 사천, 그러니까 만 삼천사백육십칠 세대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만 사천 세대 정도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들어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어, 연접지어 있는 대체지역 구로구, 금천구, 광명시, 시흥에 있는 어, 적정 수요량 대비 물량들을 이제 막대 그래프로 살펴, 표기를 한 건데요. 그런데 이십사 년, 이십오 년도에 물량이 별로 없었지만 지금 이런 정비 사업에 지금 철거되면서 그리고 시공되고 있는 이 물량들을 더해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분간은 이제 전세 그러니까 물량들이 좀 줄어들었기 때문에 전세가 조금 반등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이십오 년도가 역대급으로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가 염두하고 출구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광명도에, 광명시에 있는 경매 사건, 낙찰된 사건하고 진행 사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유명한 철산동에 있는 철산주공 아파트가, 어, 많이 떨어져서 사십구 퍼센트였는데 지금 칠십이 퍼센트로 낙찰이 됐죠. 그 다음에 철산동에 있는 도덕파크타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멀티차트로 뭐 지금 광명시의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이렇게 강하게 지금 시장 강도가 떨어졌죠. 어, 시장 강도가 영 이하로 떨어졌던 시점이 이십이 년 이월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딱 일 년 됐죠. 일 년 된 상태인데 지금 최근에는 이제 시장 강도 영 이하로 있으면 가격은 지금 하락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서 살짝 그래도 매매가 이제 바닥을 찍은 그런 그림들이 살짝 보입니다. 근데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그리고 거래량도 조금 살아난 듯 보이고요. 그렇지만 지금 이십오 년도에 물량이 많다. 그런데 이 물량이 더 많을 수 있다라는 거 앞에서 우리가 정비사업을 통해서 좀 살펴봤고요. 미분양은 그렇게 신경 쓸 물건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면 경매 사건 이제 철산동에 있는 철산주공 한번 볼게요. 얘 같은 경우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지금 분양된 새로 신축 단지가, 그러니까 입주, 어, 예정된 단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철산역 롯데캐슬 에스케이뷰가 있죠. 그래서 어, 요 주변이 굉장히 인프라가 좋아지겠죠. 특히 지해, 지하철 칠 호선이 있고, 그래서 이 일대는 뭐 버-, 지방법원도 있고, 그래서 굉장히 입지가 좋은 그런 형태에 있는, 어, 철산주공입니다. 면적이 지금 얘가 이십팔 평대, 이십팔 평대인데 전용면적 칠십삼이고요. 어, 그래서 감평을 십억 육천에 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차까지 떨어졌죠. 그러다 보니까 거의 반토막인 오억 천구백사십만 원에서 이제 최저가에서 경합을 해서 모두 사십칠 명이 경합을 했습니다. 많이 들어오셨죠. 어, 그래서 보니까 낙찰 금액이 칠억 오천구백구십만 원, 거의 칠억 육천에 낙찰이 됐습니다. 아, 한번 볼까요? 지금 이제 차트를 한번 보게 되면 이렇게 짧은 시간 강하게 상승을 했고, 그러고 나서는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고, 마지막에 거래된 금액이, 어, 육억 육천이었습니다. 십오 층 육억 육천이었는데, 전세 같은 경우는 한 삼억 오천대 정도 형성돼 있고, 그런데 지금 매물 같은 경우는 지금 딱 구억대, 그러니까 얘가 지금 급매였던 것 같아요. 급매였던 것 같고, 얘가 지금 거래가 되고, 지금 매물은 구억대 나와 있다 보니까, 아, 지금 시장에서는 지금 매물 구억대보다는 좀 저렴한, 아, 그런 형태의 물건으로 낙찰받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기는 지금 실질적으로 재건축이 되면 뭐 굉장히 대장, 이 광명의 대장이 될 수 있는 그런 단지인 거죠. 그러면 주변에 있는 지금 이제 분양했던 단지 한번 볼게요. 가격이 얼마 정도 되는지. 철산자이 더 헬리, 헬리티지. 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삼천팔백 세대 굉장히 큰 단지인 거죠. 큰 단지인 거고, 어, 팔사 기준으로 한 구억 삼천 정도, 어, 구억 오천 정도 분양을 했는데, 지금 네이버에 매물을 보니까 한 십이억에서 한 십삼억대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 옆에 있는 철산역 롯데캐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입주를 했죠. 입주를 했고, 지금 보게 되니까 이제 여기도 보니까 한 십이억에서 한 십육억대 이런 식으로 가격 밴드가 형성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에 대한 기대감도, 어, 상대적으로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철산동에 지금 매물 생존기일, 아까는 제가 이제 그 시군구 단위로 봤는데 이제 동 단위로 한번 보겠습니다. 철산동 같은 경우는 이십오 일입니다. 그러니까 광명시보다는 전반적으로 지금 어, 좀 짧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철산동 같은 경우에 아직 매물들이 이렇게 조금 줄고, 줄어들고 있죠. 매물, 이게 생존길입니다. 매물 생존길이 줄어들고 있고, 그리고 뒤에는 매, 밑에는 매물 건수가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끌어들고, 아, 최근에 조금 늘었는데 전반적으로 좀 줄어들고 있다라 보이고, 그 옆에 있는 광명시 같은 경우는 생존길이 이십칠 일입니다. 이십칠 일인데, 예, 그러, 보니, 보니까 철산동보다는 좀 이렇게 조금 완만하게, 아, 줄어들고 있다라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확실히, 어, 철산동이 이제, 어, 급지로는 좀 높게 있고 좀 먼저 움직인다라는 걸 좀 이런 차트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지금 거래되고 있는 아이들을 좀 보겠습니다. 보니까 일직동의 아이들이 좀 거래가 좀 많이 되고 있어요. 스물세 평 정도 되, 스물세 건 정도 거래되는데, 광상, 그러니까 일직동이라 하면 지금 광명, 어, 역세권에 있는 이제 신축들인 거죠. 그래서 보면 광명, 광명역 센트럴 자이 열 건 정도, 요얘가 좀 거래가 좀 많이 됐죠. 그래서 짧은 시간에 많이 오르기도 했고 많이 조정을 받다 보니까 지금 이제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좀 거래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고요. 두 번째로는 하얀동, 어, 약간 철산동도 약간 재건축의 주공이 있지만 하얀동도 약간 재건축, 여기 보시는 것은 구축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가격적으로 조금 저렴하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서른두 건으로 좀 거래가 많이 됐고, 주공 일 차가 일곱 건 정도 거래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주공 일 차인데 얘도 보면 가격이 많이, 어, 내려왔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건 진행되는 사건입니다. 여기 철산동에 있는 사건인데, 여기 지하철 칠 호선보다는 아까 우리가 봤던 이제 철산주공 요쯤에 있는데 좀 이제 남측으로 내려와 있는 형태인 건데, 여기는 갈색이면 그렇게 연식이 이십일 년차 그렇게 오래된 아파트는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면적은 스물한 평인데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칠. 아, 그래서 어, 육억 팔천에서 한번 유찰돼서 사억 칠천육백입니다. 유찰인데 지금 시장의 매물을 보게 되니까 이제 이렇게 올라서 지금 이렇게 지금 조정된 상태에서 이제 하락폭이 살짝 멈추는 듯 합니다. 하는데, 어, 실거래는 지금 없어요. 실거래는 없고, 근데 시장의 매물을 보니까 사억 팔천짜리가 있어요. 아, 근데 전세도 사억이네. <laughs> 뭐야. 아, 그래서 지금 거의 가격이 비슷한 형태인데, 어쨌든 그러면 시장의 매물이 사억 팔천짜리가 있다. 근데 사억 팔천짜리가 어, 저층도 아니에요. 보시는 것처럼 사억 팔천오백 원 십육 층이잖아요. 그러면 얘는 유찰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얘는 유찰로 이제 일단은 판단을 내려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최근에 지금, 어, 최고가 대비 최저가 많이 떨어진 아이들이 있을 거잖아요. 어, 많이 떨어져서 거래가 된 아이들이 어딘지를 보니까, 어, 역시 하얀동이 보니까 좀 거래가 좀, 어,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하얀 주공단지, 삼, 주공 삼 단지, 주공 일 단지 이런 아이들이 마이너스 사십이 점 오구 퍼센트, 마이너스 사십일 점 칠칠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이 년 삼월 달에는 오억 사천이었는데 이십삼 년 일월 달에는 삼억 천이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한 이억 삼천 정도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짤 많이 떨어졌다. 그래서 하얀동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하얀동이 많고, 그다음에 일직동 같은 경우도 아까 역세권에 있는 신축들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지금 육 개월 기준으로 이제 거래 비율이 좀 높은 데가 보니까 일직동이 지금 좀 거래 비율이 좀 높았습니다. 원래 거래 건수 평균이 표본이 없는 좀 작은 데다가 지금 최근에 좀 거래가 되다 보니까 좀 높게 보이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세 같은 경우는 보니까 광명동, 하양동, 철산동 이런 아이들이 좀 거래가 좀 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아까 좀 거래가 되고 있던 이제 최저가, 그러니까 가장 하락폭이 컸던, 어, 하양동에 있는 주공 삼 단지를 보게 되면 아, 이렇게 선을 그리면서 지금은 가격이 내려왔죠. 그래서 지금 최근에 살짝 반등, 그러니까 완전 급급매들은 이제 거래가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보니까 삼억 천에서 삼억 이천 거래가 됐는데 지금 삼억 사천오백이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급급매들 거래가 되고 있는 상태고, 매물은 사억 팔천에서 오억 사천. 아, 그러니까 약간 바닥은 다졌나라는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지금 광명역에 있는 얘도 한번 볼까요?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십삼억 칠천오백에 거래가 됐는데 지금 최근에 보니까 구억 천, 이거 급매겠죠. 급매가 거래가 되고 그 다음에 십억 팔천 이런 식으로 거래가 되니까 이제 바닥을 급매 바닥을 찍고 지금 살짝 올라왔다라고 볼 수 있는 형태죠. 위치는 여기입니다. 예, 광명역에 있는. 아, 그래서 지금 조금은 이제 어, 싸다라고 생각하는 재건축 이슈가 있는, 어, 구축들, 주공들, 그 다음에 신축이 많이 떨어진 이런 아이들이 좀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매물이 지금 감소하고 있는 건수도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뭐 일직동, 소하동, 하양동, 철산동, 광명동, 그러니까 지금 마-, 매물이 줄고 있는 데는 없어요. 늘고 있는 상태이고, 어, 그 상태에서 추이적으로 한번 보게 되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짧은 기간이니까 제가 이십삼 년 일월 일일과 그리고 이십삼 년 어, 이월 십일일 요 기간 동안에 요 날 매물 건수랑 요 날 매물 건수를 비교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지금 유월 십일일까지는 매물이 준 데는 없어요. 준 데는 없는데 과거 추이를 한번 보게 되면 일직동 같은 경우는 지금, 아, 지금 최근에 좀 살짝 줄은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지금 소하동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줄었다, 줄긴 하죠. 조금 줄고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준 게 아마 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좀, 가을부터 좀 줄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하양동도 살짝 줄었고, 그 다음에 철산동도 줄었다, 최근에 살짝 늘었고, 그 다음에 광명동도 살짝 줄었다, 늘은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우리가 관점적인 부분은 우리 투자자 관점이니까 지금 전세의 흐름을 좀 봐야 되겠죠. 근데 전세가 지금 살짝, 어, 어, 줄고 있는 지역도 있고 늘고 있는 지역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 아직 전세가 시장에 물건이 좀 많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특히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광명은 물량이 많이 들어오죠. 그러다 보니까 어, 올해보다는 내년에 지금 급급매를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급급매로 이제 뭐, 어, 담을 수는 있긴 하, 갈아타긴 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투자자 관점에서는 내년쯤에 어, 실질적으로 이제 시장을 진입하는 걸 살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지인쌤에게 큰 힘이 됩니다.